자, 오늘 뉴스장터는 5월 컴백을 앞두고 있는 대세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반가운 소식을 좀 전해드려보도록 하겠는데, 오늘 나온 뉴스 중에서요, 기분 좋은 소식 좀 두 개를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보이는 사진은요, 이 장면은 임영웅의 정규앨범 타임테이블 중에서 오늘입니다. 23일 토요일에 공개된 컨셉 포토 버전2입니다. 자, 멋집니다. 새로운 색다른 모습을, 느낌을 주는 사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런 제목이 있습니다. I am Hero 정규 앨범의 임영웅의 모습이 연일 색다른 모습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다. 자, 보도록 할게요. 타임테이블 중에서 23일 공개된 정규 앨범 I am Hero의 컨셉 포토 버전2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볼게요. 타임테이블이요, 이렇게 진행이 되지 않습니까? 자, 어제는 앨범 디테일이 공개가 됐고요. 오늘은 이렇게 I am Hero 2가 공개됐는데, 이 타임테이블에 사용한 이 사진이 이 사진입니다. 이 사진입니다. 자, 오늘 공개된 사진은 3장인데요. 자, 보도록 할게요. 이게 3장입니다. 이런 모습이 있고요. 이런 모습이 있고요. 이런 모습. 이렇게 공식 SNS 채널을 통해서 이렇게 3장의 사진을 포토 버전2를 공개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렇습니다. 헤어스타일을 바꾼 임영웅, 순둥이에서 매혹남으로 파격 변신했다라고 하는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나왔는데, 그렇다면은 다음은 어떤 모습으로 변할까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주 색다른 모습이네요. 자, 여기 보이시죠? 매혹남으로 파격 변신한 모습이다. 이렇게 새로운 모습을 계속 보여주는 겁니다. 정규 앨범을 앞두고요. 이렇게 타임테이블을 공개를 했는데 24일 내일은 세 번째 포토 버전이 나올 예정이고요. 그리고 관심을 끄는 부분은 오는 25일입니다. 월요일에 공개되는 리로드 영상입니다. 유럽 여행을 통해서 새롭게 변신하는 임영웅의 모습을 그려진 이 영상도 관심을 끄는 영상이고요. 그리고 26일에는 트랙 리스트가 공개될 예정이고, 27일에는 I am Hero 4가 공개돼서 이렇게 5월 2일 발매되는 임영웅의 정규 앨범 I am Hero에 대한 관심을 지금 불러일으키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파격 변신한 모습이다. 색다른 모습이다 라고 이런 제목의 기사가 있고요.
자, 순둥이에서 매혹남으로 이렇게 변신을 했다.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나오는데, 아주 묘한 매력을 주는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자, 임영웅과 관련해서 오늘 나온 뉴스 중에서 자, 기분 좋은 소식이고요. 또 다른 기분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이겁니다. 이것은 첫 번째 포토 버전입니다. 컨셉 포토 버전의 1의 모습인데요. 이 모습이 있는데 이 말씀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매달 한 차례씩 이 빅데이터 분석 결과를 발표하지 않습니까? 말하자면 가수들의 인기 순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빅데이터 분석 결과에 따른 인기 순위인 브랜드 평판 지수에서 4월에 가수 전체 브랜드 평판 지수에서 또다시 3위를 차지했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에 브랜드 평판입니다. 가수. 3월에도 3위를 했는데 좀 아쉽긴 하지만 또 3위를 차지했는데 이것도 대단한 겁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브랜드 평판 가수 브랜드 2022년 4월의 빅데이터 분석 결과 1위는 방탄소년단이 했고요. 2위는 빅뱅이 했습니다. 그리고 3위가 임영웅이고요. 그리고 4위가 여자아이들이고요. 그리고 5위가 아이브고요. 6위가 아이유네요. 자, 볼게요. 자, 방탄소년단, 빅뱅, 임영웅이 3위, 그리고 아이들, 그리고 아이브, 아이유, 임창정이 7위로 올라갔고요. 이찬원이 8위를 지키고 있어요. 그리고 태연이 이렇게 9위고요. 레드벨벳이 10위, 영탁이 11위를 지키고 있네요. 아, 대단합니다. 지금 인기를 회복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그 다음에 오마이걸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미스터트롯의 다른 트롯맨들은 정동원이 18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장민호가 22위를 차지하고 있는데 김희재는 39위네요. 여기 보이시죠? 자, 이런 모습으로 100위까지 이렇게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습니다. 자, 이 기라성 같은 아이돌을 제끼고 이렇게 임영웅이 3위권 안에 이렇게 유지하고 있는데 1위도 한 적이 있고요. 2위도 한 적도 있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달의 모습 순위를 좀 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달에 3월에 브랜드 평판에서도 임영웅이 3위, 방탄소년단이 1위를 했는데 2월 같은 경우는 2위였어요. 2위. 그런데 이렇게 조금 밀려나긴 했는데 여기 보이시죠? 이런 제목처럼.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달에는 말하자면 5월에는 어떻게 변신할지 하는 부분이 관심거리지 않습니까? 5월에 컴백을 하고 정규 앨범을 발매하고 콘서트를 진행하기 때문에 아마 5월에는 1위로 회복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2월에 2위, 그리고 3월에 3위, 그리고 이어서 4월에도 3위를 했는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아이유 같은 경우는 지난달에 2위를 했지만은 이렇게 다시 6위로 떨어져요. 그러나 임영웅은 3위권을 벗어나지는 않습니다. 지난 1월에는 1위, 그리고 2월에는 2위, 3월에는 3위, 4월에도 3위인데 지금 이게 중요한 것은 순위가 떨어지긴 했어도 지금 임영웅이 활동을 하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3위권 안을 유지한다는 건 대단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5월에 이렇게 정규 앨범이 발매되고 콘서트가 진행이 되면은 당연히 1등으로 회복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임영웅이다. 임영웅의 대세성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지금은 4월까지도 공식적인 활동은 하고 있지 않지 않습니까? 정규 앨범을 발매한다. 콘서트를 할 예정이다. 콘서트에 대한 사전 예매 그리고 정규 앨범에 대한 사전 예약이죠. 예약 판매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도 3위권 밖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은 임영웅이 그만큼 엄청난 대세성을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아이유 같은 경우도 지난달에 2위 했다가 이렇게 6위로 떨어지고요. 아이유 같은 경우는 또 2월에는 4위 들쭉날쭉 하고 있지만 임영웅은 3위권 밖으로 떨어진 적이 없을 만큼 대세를 갖고 있다. 대세 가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대단합니다. 이게. 자, 브랜드 평판 지수. 가수 브랜드 평판은 전체 가수입니다. 발라드 그리고 트로트, 팝, 아이돌 가수 모두를 포함해서 이렇게 임영웅이 방탄소년단 빅뱅에 이어서 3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빅뱅은 전에는 몇 위를 했나요? 한번 볼까요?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빅뱅은 3월 같은 경우는 빅뱅은 신곡이 나와서 그런가요? 컴백을 해서 이렇게 2위로 올라왔나? 이 3월에는 지금 이렇게 30권 안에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2월에도 빅뱅은 찾아볼 수 없는 상황인데 아마 컴백을 해서 앨범을 내서 그런 것 같은데 그런 것을 미뤄볼 때 임영웅이 5월에는 다시 1위로 브랜드 평판에서 1위를 회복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면서, 자, 오늘 두 가지 소식을 전해드리는데요. 하나는 이렇게 임영웅의 정규 앨범의 타임테이블 중에서 I am Hero의 컨셉 포토 버전 2가 이렇게 공개됐다는 것, 매혹적인 모습을 보여줬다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이렇게 브랜드 평판 지수에서 임영웅이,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3위를 차지했는데 새 앨범이 발표되는 5월에는 정상에 오를까라고 하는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나왔다는 소식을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